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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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하나님 사랑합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사랑합니다. 예, 열왕기하 팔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예비하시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잠언 십칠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한다, 이런 말씀이 있죠. 예, 즐겁고 기쁜 생각을 하면 약이 필요 없다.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거예요. 현대의학에서도 임상실험 결과에서 밝혀진 바이기도 합니다. 예, 즐거운 생각을 하면 엔돌핀이 분비된다고 하죠. T임파구의 활동이 활발해져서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준다고 그래요. 즐거운 생각, 기쁜 생각을 하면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다. 내 마음에 근심이 있으면 뼈가 마른다라고 말합니다. 즉 온몸이 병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몸이 안 좋아 병원에 가게 되면 자신의 증세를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 가령 배가 아파 병원을 갔다면 의사는 환자의 배 부위를 진찰하고 엑스레이를 찍어서 병명을 찾아 치료하게 된다라는 거죠. 근데 의사가 묻지도 않았는데 음식을 먹으면 먼저 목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기 시작하면서 차츰 왼쪽 배가 불러지는데 가만히 있으면 머리가 지끈거리고 그 후에는 예, 눈이 어스름하면서 토할 것 같은 기분이 든다, 이렇게 설명을 해요. 그럼 의사는 예, 진찰할 필요도 없이 병명을 알 수가 있다고 그러죠. 그것은 틀림없는 신경성 위장병입니다. 도무지 살기도 바쁜 세상에 음식 내려가는 그 아픈 과정을 일일이 따라다니는 정도의 신경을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신경성 병이다. 불안이고 병을 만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람은 생각하는 대로 되어지기도 하는 것. 작은 신경성 의심의 출발은 결국 헤어날 수 없는 깊은 질환, 질환까지 발전하게 된다. 대부분의 정신질환도 즉 무엇을 생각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병이 깊어질 수도 있고 쉽게 치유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면서 사는가 하는 것은 우리의 건강과 직결되는 문제다. 믿음과도 관계가 있죠. 당연히. 신경성 믿음병이라고 여러분들 들어보셨습니까? 모든 사람이 너무 많이 아는 것이 탈이라서 조그마한 의심의 덩어리가 안개가 되어 예, 믿음의 의심의 그 구름이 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 이래서 못 믿고 저건 저래서 안 되겠고 예, 믿지 못하고 결국 전체가 의심으로 가득 차게 된다. 의심병이 예, 도지게 되겠죠. 믿음 바라는 것들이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증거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마음에 보이지 않는 작은 실상이 씨가 되어 자라서 결국은 현실이라는 실상을 거두게 된다는 것입니다.
예, 작은 믿음이 자라서 큰 실제의 열매를 거두게 되는 것이다. 그러면 여러분 무엇을 생각하며 사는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누구나 나름대로 생각하는 틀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세상은 모두가 자기 중심으로 해서 움직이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만유인력의 법칙을 발견한 뉴턴이 하루는 난로가에 앉아 책을 읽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장작을 떼는 난로이기 때문에 시간이 갈수록 난로가 달구어져서 점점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뉴턴은 큰 소리로 하인을 불러서 난로가 뜨거우니 불을 좀 꺼주시오. 근데 장작이 훨훨 타고 있는 난로를 무슨 재주로 불을 끄겠어요. 하인이 잠시 생각하다가 선생님이 앉아 계시는 의자를 조금 뒤로 물리치죠. 예, 장작불을 낮추는 것과 의자를 뒤로 물리는 것, 의자를 뒤로 물리는 게 간단하겠죠. 쉬운 방법입니다. 모든 것을 자기 중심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기 중심의 모든 것이 변해야 되는 것으로 결정하기 쉽다. 활활 타오르는 불을 쳐다보면서 어떻게 하면 저 불을 낮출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 빠져 있으니 의자를 조금 물리는 것은 간단한 방법은 생각하지 못한 것이다. 이 세상의 모든 일이 그러하다라는 겁니다. 복잡한 일도 저렇게 생각하면 간단해질 수 있다라는 것. 그러기에 어떻게 생각하사, 생각하며 사는가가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행복의 열쇠이기도 하다. 오늘 본문의 사건을 통해서 성도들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는가 묵상해 보도록 합니다. 본문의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 열왕기하 사 장 팔 절 이하의 말씀으로 거슬러 올라가 보죠. 수넴 지방에 한 귀부인이 살고 있는데 엘리사 선지자가 그곳을 지날 때마다 예, 꼭 모시고 대접을 극진히 했다고 그러죠. 그러다 나중에는 남편에게 강권해서 하나님의 사람을 위해 방을 예쁘게 꾸며서 예, 지나다니실 때마다 그곳을 쉬게 가, 쉬고 가시게, 또한 주무시고 가시게 하자, 이렇게 방을 만들어 드렸어요. 대단한 일을 한 거죠. 이렇게 은혜를 입은 엘리사가 어떻게 이 신세를 갚을까 생각하는 중에 어떻게 됐어요? 엘리사의 종 게하시가 이 집 부부에게 아들이 없다는 정보를 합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이 여인에게 내년이 되면 아들을 안게 되리라 하고 축복을 하고 기도하죠. 수넴 여인은 아들을 얻는 기적을 체험하게 됐고, 몇 년 잘 자라던 아이가 이유 없이 하루는 머리가 아프다고 하면서 누웠다가 그만 숨을 거두고 말아요. 기가 막힌 일이죠. 그래서 수넴 여인은 엘리사 선지를 찾아가서 사정 얘기를 하게 돼요. 살려달라고, 그죠? 가가지고 매달리죠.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에 엘리사가 수넴 여인에게 다른 나라로 가서 칠 년 동안을 살다 오라고 예, 말하죠. 이제 칠 년 동안 그 땅에 와서 하나님께서 흉년을 내리실 것이다 라는 거예요. 이 여인은 가족들과 함께 블레셋 지역에 가서 칠 년은 정말 살다가 고향집으로 돌아왔는데 문제가 생기죠.
칠 년 동안 집을 비워놓았더니 다른 사람이 들어와 살고 농사 짓던 땅도 어디로 가고 다른 사람이 짓고 있어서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할 수 없이 왕에게 호소하여 사정을 말하고 집과 땅을 되찾으려고 왕을 찾게 되죠. 근데 문제는 수넴 여인의 소유권을 주장할 방도가 없습니다. 지금처럼 문서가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아무런 제도가 없었기 때문에 예, 먼저 차지하는 사람이 임자인 세상입니다. 더구나 외국에서 칠 년이나 살다가 왔으니 더욱 어려운 상황을 맞게 되죠. 일, 이 년도 아니고 어찌해볼 도리가 없기 때문에 왕에게 호소하는 그런 상황. 근데 바로 그 시간에 왕은 엘리사의 종 게하시를 만나고 있었던 것이다. 왕이 게하시에게 말하기를 너는 엘리사 행한 모든 큰 일을 내게 고하라. 그래서 게하시는 선지자 엘리사가 행한 일들을 그대로 이야기를 했고 이 장 십구 절에 보면, 예, 열왕기하 이 장 십구 절에 여리고에 사는 사람들이 엘리사에게 고하죠. 이 성읍의 탄, 터는 아름다우나 물이 좋지 못함으로 토산이 익지 못하고 떨어진다. 어려움을 구할 때 엘리사가 새 그릇에 소금을 담아가지고 물 근원에 던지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내가 이 물을 고쳤으니 하고 말씀으로 좋은 물로 바꿔주죠. 그리고 왕하 사 장 일 절에 보면 어떤 선지자의 부인이 남편은 죽고 먹을 것이 없어서 빚을 지게 되죠. 그런데 그 빚을 갚을 길이 없어서 아이들이 종으로 팔려갈 그런 기로에 놓여 있을 때 엘리사가 그 집에 있는 기름 한 병으로 끊임없이 기름이 계속 쏟아지게 하는 이적을 베풀어서 그것을 팔아서 빚을 갚고 나머지로는 생활해라, 이런 부분이 있어요. 계속해서 게하시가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이적을 말하게 되죠. 한 번은 아람 나라의 군대 장관이 나아만이라는 사람이 나병에 걸려서 엘리사를 또한 찾아왔을 때 요단강에 가서 일곱 번 몸을 씻으라고 했는데 나아만이 그대로 순종함으로 정말 나병이 깨끗하게 고침받는 기적의 사건을 체험하죠. 그리고 수넴 여인 사는 여인이 엘리사 선지자를 극진히 섬길 때 그 집에 아들이 없어서 엘리사가 기도를 해 아들을 낳게 되었고 어느 날 그 아이가 죽었는데 그때 엘리사가 다시 살려낸 일도 있었던 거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수넴 여인이 왕을 찾아와서 억울한 사정을 호소하는 장면입니다. 자신의 집과 토지를 돌려주시옵소서. 게하시가 눈을 들어보니 자기가 방금 왕에게 이야기했던 그 수넴 여인이 왕에게 호소하고 있는 걸 보게 되죠. 그래서 왕이시여, 이 여자가 방금 말씀드린 그 사람입니다. 왕이 그 여인에게 묻습니다. 무슨 일로 나를 찾아왔는가? 그리고 전후 사정을 들은 왕은 신하 중 한 관리를 명하여 이 문제를 잘 정리하도록 선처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지난 칠 년 동안 이 여인의 땅에서 농사를 지어오던 소출까지 다 돌려받고 집과 땅을 되찾는 아주 기가 막힌 예, 해피엔딩이죠. 예, 세상에는 우연히 일어나는 일들이 참 많, 있다고 해요. 길을 가다가 우연히 어떤 사람을 만나기도 하고 빚쟁이도 만나고 보기 싫은 사람도 만나기도 하죠. 네, 원수를 외나무들의 다리에서 만나기도 합니다. 그렇게 그런가 하면 어떤 사람은 우연히 두세 번 겹치어서 만나기도 한다고 그러죠. 근데 혹시 이 만남이 운명적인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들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생긴 노래 우리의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아주 히트했던 가요죠. 우연하게 좋은 일도 만나고 나쁜 일도 만날 때가 있다. 그러다 보니 세상 사람들이 이러한 우연한 일들을 미리 할 수는 없을까 해서 뭐 미아리 고개, 뭐 삼각산, 뭐 보살, 뭐 지리산, 뭐 신령도사 이런 어리석은 사람들을 찾아가는 이런 일들도 많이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결코 우연이 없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되어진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우리가 깊이 통찰해야 하는 부분이 바로 그 부분입니다. 블레셋에 가서 살다 칠 년 만에 돌아온 수넴 여인, 그 여인이 왕을 만나러 온 시간, 왕이 엘리사의 종 게하시를 불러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어떻게 그렇게 정확하게 기가 막히게 딱 맞아 떨어질까? 예, 그렇게 일치된 시간과 공간 속에 수넴 여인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그 자리에서 확실하게 해결이 되죠. 이것을 우연이라고 절대로 생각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칠 년 전에 예비해 놓으신 사건이다. 하나님께서는 칠 년 후에 수넴 여인의 왕을 찾아가는 시간에 왕이 게하시를 만나서 이 수넴 여인에게 대한 이야기를 나누도록 예비가 되어 있을 것이다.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 섭리 가운데 있었던 일이다. 성경 전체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해 놓으신 사건에 대한 기록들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야훼 이레 되신 하나님을 확실하게 믿었다면 그토록 오랜 시간 고민하지 않았을 것이고, 하나님께서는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는 아브라함에게 제물을 쓸 양을 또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옛날 모압 지방에 살던 룻이라는 여자는 유다 땅 베들레헴에서 살던 일가족이 흉년이 들어 모압 지방으로 이주해온 사람 가운데 한 남자에게 시집을 가게 되죠. 일찍 남편이 죽고 남편이 죽은 시어머니 나오미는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왔고, 그리고 시어머니는 며느리인 룻에게 재혼을 권유하게 되었고, 룻은 살아도 어머니와 함께 살고 죽어도 어머니와 함께 죽겠다고 막무가내로 시어머니를 쫓아 베들레헴으로 따라오죠. 막상 돌아온 고향이지만 먹고 살 길이 막막해서 할 수 없이 며느리 룻이 남의 밭에 가서 떨어진 이삭을 주워서 연명을 하죠. 그러다 하루는 그 밭의 주인 보아스라는 사람을 만나게 되고 두 사람은 결혼한 이야기죠. 이 두 결혼은, 이 결혼은 두 사람의 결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었고 엄청난 하나님의 예비하신 사건이 숨어 있었다. 이 두 사람이 낳은 아들 이름이 오벳인데, 오벳은 결혼해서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고, 그리고 다윗의 후손 중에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된 사건이죠.
모압 여인 룻이 유다 사람을 만난 것이나 그리고 후에 보아스를 만나 결혼한 것은 결코 우연한 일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일이죠. 두 사람을 만나게 하시려고 섭리하셨고, 그리고 그 혈통에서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는 계획 가운데 모든 일이 차질 없이 진행되었다. 예, 의사 윤흥주 씨, 봉천동 빈민촌의 슈바이처라고 불리는 분이시라고 그래요. 충남 서산군의 유교 집안에서 태어나 성장해서 예수님의 삶에 감동이 되어 신앙인이 되었고, 예, 크리스찬이 되었고, 목사가 되려다가 건강 때문에 의대를 공부하고 의사가 된 사람이라고 합니다. 서울 흑석동 어느 병원에서 근무하던 천구백칠십삼 년, 지금으로부터 사십여 년 전이죠. 예, 교통사고를 당한 어린 응급 환자가 구급차에 실려오게 되죠. 그 아이는 자신의 네 살 된 셋째 딸이었다고 합니다. 미처 손쓸 사이도 없이 의사인 아버지 앞에서 딸은 죽었어요. 일 년간 폐인처럼 이 의사 선생님이 방황을 했다고 그러죠. 어느 날 아파서 우는 아이를 길에서 발견하고 진찰실로 데려서, 데려다가 가슴에 청진기를 대는 순간 그 맥박에서 죽은 딸아이의 심장 소리를 듣게 됐다고 그래요. 그때 윤흥주 씨는 깊이 깨닫게 됩니다. 이 애가 내 딸이구나. 아니, 세상의 모든 치료받지 못한 아이들이 내 딸이구나. 이걸 깨닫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내 딸을 데려가셨구나. 그것을 모르고 일 년 동안 내가 방황했구나. 그때부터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고 그러죠. 슬프고 의미 없던 세상은 오히려 새롭고 아름다운 세상이 되었다고 그래요. 그리고 지금은 많이 개발되었지만 칠십 년대 대표적인 달동대 빈민촌 봉천동에다 배어, 그 병원을 개업했다고 합니다. 수많은 무료 환자 진료, 특별히 어린아이를 치료에 헌신하면서 딸아이의 사랑을 대신하는 봉천동의 슈바이처가 되게 됐다고 그러죠. 이렇게 위대한 신앙의 역사는 한 어린 생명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예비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야훼 이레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대해서 세밀한 계획을 갖고 계시고, 예, 여러분에게 만나야 할 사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또한 만나게 해주실 것이고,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도록 또한 역사하실 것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반드시 그것을 예비해 놓으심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마시고 우리의 미래를 하나님께 맡기십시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전 적적할 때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우리 인생을 인도하실 것이다.
적절할 때 적절한 방법으로, 제가 발음이 잘못됐습니다. 최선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 열심, 봉사, 충성, 헌신 모두 미래에 하나님의 복으로 바뀌어져서 나타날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형편을 누구보다도 잘 아시죠? 우리를 생각하는 것, 원하는 것을 이 순간도 알고 보고 헤아리고 계시는 하나님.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신다라고 하죠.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 우리의 사정을 속속들이 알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생각의 틀을 바꿔야 되겠다. 미래에 대한 염려와 근심을 다 버리시기 바랍니다. 그런 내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내 모든 사정을 다 알고 계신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온전히 바르게 이끌어 주실 것이라는 것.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감사와 찬송이 넘쳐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인생을 예비해 주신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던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했다라는 것 잊지 마십시다. 수넴 여인 또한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의 말에 순종했죠. 하나님의 말씀대로 믿고 따랐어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칠 년 동안 기근을 내릴 것이다. 다른 나라에 가서 살다 오너라. 이 여인은 그 당시 상당한 지위와 재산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고 성경은 그를 가리켜 귀한 여인이다 이렇게 말하죠. 난데없이 다 버려두고 고향을, 고향을 떠나라고 그래요. 쉬운 일이 아니죠. 그러나 미래에 대한 염려를 떨어버리고 말씀에 순종하고 정말로 예, 행동으로 고향을 떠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칠 년 후에 필요한 모든 것을 더나 그죠 축복해서 예비해 놓으셨죠. 재산을 찾았을 뿐만 아니라 칠 년 동안 농사를 지어 얻을 수 있는 수확까지 예비해 주셨다. 우리도 아브라함의 순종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걸 알죠. 예, 내가 내 아들 내 독자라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 아노라. 칭찬과 함께 아들 신 쓸 재물도 예비해 주시죠. 예, 롯도 순종의 여인이었고 자신의 행복을 버리고 어머니를 따르고 하나님을 따른 그러한 그 결과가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에게 이 모든 것들을 예비해 주신다. 신명기 삼십 장 구 절 십 절입니다. 내가 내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순종하여 율법 책에 기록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고 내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고 야훼 네 하나님께 돌아오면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네 손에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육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야훼께서 네 열조를 기뻐하신 것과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예, 염려하는 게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장래일이나 사업이나 직장일이나 자녀들의 문제 때문에 염려하는 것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예, 룻처럼 또한 수넴 여인처럼, 그렇죠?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을 만나게 하실 것이고 필요한 것을 채워주실 것이고 가장 적당한 때 적당한 방법으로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해결해 주신다는 것. 예비하고 계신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시려고 기다리고 기대하고 고대하고 계시다라는 것. 주님 손을 붙드시고 주께 감사와 찬양과 또한 순종을 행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